자, 다음은 이번 시간에 2장 챕터 2에 대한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챕터 2는 좀 어렵죠. 내용이 이게 proving 하는 거라 주로 텍스트 식을 푸는 것보다 많아서 좀 이해하기 어렵고 난해한 아주 좀 어려운 챕터인데 그래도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중요한 게 conditional statement가 나왔죠. 2-1장에. conditional statement는 뭐냐면 if then 형태로 쓰는 거예요. If then이 무슨 뜻이냐면 만약 뭐뭐 하면 이 말이야. If 만약 then 뭐뭐 하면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렇게 써요. If P then Q 이렇게. 가정이야. P는 가정. 만약 뭐뭐 하면 이렇게 hypothesis 가정이고 그러면 뭐뭐이다. 결론, conclusion Q가 나타내. 그러니까 가정하고 결론이지. P는 이렇게 if 있고 if 다음에 나오는 문장은 가정하는 거야. 실제 있는 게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만약 뭐뭐시면 그리고 then은 그러면 뭐뭐일 거다라는 결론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PQ로 쓴다는 거. 심볼로는 if 조건은 P 하고 화살표 Q 하면 만약 if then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거지. All birds are feathers. 모든 새는 깃털을 가졌다. 이거를 if then으로 바꿔보라. 그런 문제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if an animal is a bird. 만약 하나의 동물이 새면 then it has feather. 그는 깃털을 가진다. 맞나요? 맞잖아, 그죠? If 이거 맞지. 만약 한 동물이 새다. 그러면 그것은 깃털을 갖는다. 뭐 이거 맞는 문장이죠. 그렇게 푸는 거고. 그리고 또 밑에 놓으면 부정하는 게 있어요. Negation, negation이라고 해서 이거는 반대, 원래 opposite of original statement. 오리지널 원래 statement를 대한 반대를 나타낼 때 negation이라고 부르고 표시는 이렇게 앞에 물결무늬 해주면 돼. Not P라는 뜻이야. 이거 알아야 돼. Not P. Not P는 이렇게 물결무늬 not이라는 뜻이다. 자, 오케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이게 조건문들이 있으면 그 조건문을 다르게 쓰는 방법이 한 네 가지 있어요. 하나, 둘, 세 가지 있네, 세 가지. 그래서 원래 조건문이 그지. If P then Q 이렇게 화살표 P 화살표 Q 이렇게 써주는데 converse, inverse, contrapositive 이 세 개가 있어. Converse는 뭐죠? Converse는 PQ 순서만 바꾸면 돼. QP가 됐죠. 그리고 Q에서 P로 화살표 가게 하는 거. Inverse는 원래 문장을 다 부정하는 거야. Not을 붙여주는 거지. If not P, then not Q에서 물결무늬 P, 화살표 물결무늬 Q 이렇게.
그 다음에 contrapositive는 먼저 converse 시켜. 이렇게 먼저 문장 원래 문장을 converse 시켜서 PQ를 바꾼 뒤에 not 부정을 해주는 거. 이렇게 not Q then not P 이렇게 이렇게 요 네 가지 원래 문장하고 세 개 나머지 converse, inverse, contrapositive 이게 어떤 건지 알아서 나중에 truth table에서 한번 다시 볼게요. 그래서 문장을 어떤 문장을 주고 예를 들어서 P가 you are guitar player, Q가 you are musician 이렇게 주고 이거를 아까 말한 앞에 그에다 넣어서 한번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true인지 false인지 해보는 문제인데, 자, 보면 원래 그냥 conditional statement는 P bar Q니까 뭐죠? 만약 당신이 기타리스트면 그러면 당신은 뮤지션이다. 맞아요? 기타리스트는 뮤지션이죠. 맞아. True. Converse는 PQ를 바꿔. 만약 당신이 뮤지션이면 당신은 기타리스트다. 음악가가 다 기타를 해야 되나? 아니지, 이건 false. 그 다음에 inverse는 부정이죠. 만약 당신이 기타 플레이어가 아니면 당신은 뮤지션이 아니다. 바이올리니스트도 뮤지션인데 이거 틀리지. false. 그 다음 converse는 바꿔서 하니까 만약 당신이 음악가가 아니면 당신은 기타리스트도 아니다. 음악가 아닌 기타리스트 될 수 없지. 그래서 true. 이렇게 쓰는 거. 여기 example 답이 있죠. 이 세 가지 어떤 이 심볼도 알아놔야 돼. True false 할 땐 심볼. 그래서 원래 오리지널은 이렇고 conditional statement는 이렇게 쓰고 그거에 대한 converse, inverse, contraverse 쓰는 거. 그럼 넘어갈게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나온 truth table. 그때 지금 인준이 몰랐죠? 자, truth table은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truth table 중에서 요거는 외워놔야 돼. 이거는 아까 말한 conditional statement가 truth table인데, 자, 우리가 아까 if p then q니까 pq가 있고 어떻게 돼? conditional statement는 p 화살표 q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p가 만약에 true고 q가 true면 이 조건문이 다시 true가 돼. 이 t, p, true, false야. 근데 p가 true고 q가 false야. 그럼 이건 false가 돼. 그리고 p가 false고 q가 true면 전체 문장이 true가 되고 둘 다 false야. 그럼 true가 돼. 좀 이해가 안 되나? 그래서 이거는 이 조건문은 이걸 외워놔야 뒤에 걸 풀 수 있어. Conditional에서 PQ가 TTFF, TFTF일 때 이게 어떻게 돼? TTFF, TFTF 쓰고, 자, 이게 PSQ로 가니까 화살표가 이렇게 TST로 가면 T고 TSF로 가면 F야. 그래서 TSF로 갈 때만 false가 된다는 걸 알아놔야 돼, 이거. 그 다음에 FST로 갈 때는 T고 FF로 갈 때도 T야.
그래서 만약에 P에서 말하는 게 사실이고 Q가 사실이면 전체 문장은 사실인데 Q는 뭐 P는 가정이고 Q는 결론이라고 했잖아. 앞에서 결론, conclusion. 그래서 결론이 가정이 사실이고 결론이 사실이 아니면 이 문장은 사실이 아니야. 근데 결론도 사실이 아니고 결론이 사실, 가정이 사실이 아니고 결론 사실이 아니야. 그러면 그건 사실이야. 좀 어렵죠. 그래서 이거를 example을 들면서 하면 좋은데, 자, 이거를 한번 아까 문장에서 한번 볼까? 뮤지션 나왔던 문장 여기 있다. True, false. 아, 이거 false네. 그래서 이 conditional statement 한 장을 하나는 외워놓고 있어야 돼요. 자, 이걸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이거에 대한 converse를 써봐라. 그러면 어떻게 돼? Converse는 PQ는 똑같고 Q에서 P로 가는 거잖아. Q에서 P. 그래서 화살표가 Q에서 P니까 아까는 이렇게 갔지만 이렇게 가야 돼. Q에서 P로 가봐. TT는 뭐였지? 아까 요걸 보고 TT는 TST로 갈 땐 T지. 그 다음에 FST로 갈 때 뭐였지? FST로 갈 때, T였네. T, 그지? 그 다음에 TSF가 F, 그래서 TSF로 갈 때만 F야. TSF로 가서 F 되고 나머지는 그냥 다 T 적으면 돼. TSF 가는 것만 찾으면 돼. 그 다음에 이제 inverse를 해보래. Inverse. 그럼 원래 PQ는 요거인데 이거 써주고 inverse니까 각 P하고 Q에 대한 그 부정을 이렇게 써줘야 돼. 부정이니까 반대가 되니까 T는 F가 되고 T도 F, F는 T, F는 T 되고 Q도 마찬가지로 T, F, F니까 T, T니까 F, F니까 T 바꿔주고 그럼 inverse니까 요거로 해야 되잖아. 요걸로. 여기서 P 슬래시 물결무늬 P에서 물결무늬 P로 Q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가잖아. 우리가 아까 뭐였지? F 나오는 건 딱 하나 있지. T에서 F로 갈 때만. 그지? FF 가니까 T, FT도 T, T에서 F로 가니까 이게 F, T, T, T 이게 딱 답이야. 이게 답. 마찬가지로 contrapositive도 마찬가지고 PQ 그대로 써주고 contrapositive는 이거니까 negative Q, negative P를 적어. Negative Q는 뭐지? 이거에 반대니까 F, F는 T, T는 F 이렇게 해주고 negative P도 마찬가지로 T는 F, T는 F, F는 T 바꿔주고 그 다음에 negative P에서 negative Q로 가니까 negative Q에서 negative P로 가잖아. 그럼 F에서 F 가봐. T지? T에서 F가 아까 뭐였지? F. FT도 T, TT도 T. 요거만 F. 그래서 T에서 F로 가는 것만 F라는 거 알고 이것들을 구할 수 있으면 돼.
그럼 이거 example 한번 풀어볼까요? 자, P에서 이제 negative Q로 가는 거. 아까 여기는 없었던 거지. 그럼 이거 할 때 기본적으로 이걸 해줘야 돼. 이렇게 표를 만들어야 돼. 자, 그리고 여기서 PQ 똑같이 P, Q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여기 하나 딱 해주고 하나, 둘, 셋, 넷 해줘. 자, 여기 P, Q 적어줘. P는 뭐지? T, T, F, F. Q는 T, F, T, F. 자, 그 다음 P, P 그대로 써주자, 일단. T, T, F, F. 편리하게. 그 다음에 Q. 부정, not Q는 뭐지? F. F는 T. T는 F. F는 T. 자, 그 다음에 이게 뭐지? P에서 not Q로 가게. 그럼 P에서 not Q. TF가 뭐지? TF만 우리가 F 했잖아. F. 나머지는 다 T. 이게 답이야. 이게 답. 얘도 마찬가지. 이건 뭐지? 화살표에 이렇게 됐으면 이거는 not P에서 not Q 같은데? 풀어주면 되고, 뒤에 나오는 또 문제 한번 볼까요? 여기 이런 문제도 있어. 아까 truth table을 이용해서 요런 거 요걸 해봐라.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아까 그걸 기억하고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표를 만들어. 한 칸 위에는 그걸 이름 적을 거니까 한 칸 적고 둘 이렇게 적고, 자, 여기 P, Q, not P, Q 적기 하자. P, Q, not P, Q. 그럼 지금 not P에서 Q로 가는 걸 구하라 이거지. 자, T, Q, P는 뭐지? T, T, F, F. Q는 T, F, T, F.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되겠네. T, F, T, F. 자, 그럼 not P는 뭐지? T의 부정이니까 T, T, F에서 F, F, T, T가 되고 Q는 그대로 T, F, T, F. 그래서 우리가 부정인 건 뭐죠? T에서 F로 갈 때만 부정이었잖아. F. 나머지는 다 T. 이게 답. 이렇게 구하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있지? 쭉쭉 넘어갈게요. 네, 그냥 넘어가고, 그냥 다 넘어가고. 중요한 게 여기 있다. 2-4절. 이거 중요해요. 윤진아 그때 물어봤지. Algebraic property of equality. 대수학에서 등가, equality는 등가잖아. 같다는, 같은 성질이 어떤 게 있냐. 첫 번째, addition. Addition은 뭐냐면 어떤 숫자라든지 문자가 있어. 변수가 있으면 그거에다가 똑같은 숫자나 문자를 더해주면 더해줘도 똑같다는 얘기야.
Subtraction, 빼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떤 두 수라든지 이게 숫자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문자, 변수가 될 수 있는데 이것들에 대해서 똑같은 것을 빼줘도 그 둘은 똑같아. 맞잖아. 어떤 수가 그래서 똑같은 게 있어. 근데 거기다가 똑같은 수, 양쪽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또는 곱하거나 나눠줘도 그 수들은 그 똑같은 관계는 그대로 똑같은 거야. 그죠? 잘 생각해봐. 이게 그런 말이야, 다. 어떤 두 개가 똑같아. 숫자가 될 수도 있고 문자가 될 수도 있고 똑같아. 거기다가 양쪽에, 그지? 양쪽에 지금 똑같 C를 더하거나 빼거나 양쪽에 똑같이 해주지. 한쪽만 해줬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이게 같아요, 틀려? 같을 수가 없지. 한쪽만 해줬으면, 그지? 예를 들어서 A, B가 같은데 A는 아무것도 안 더해주고 B에만 C를 더해줬어. 그럼 이 두 개가 같아요? 안 같지, 그때는. 근데 똑같이 더해줬어, C를. 그럼 이건 계속 같은 거야. 그죠? 이런 관계를 equality라고 그래요. 같다. 그래서 어떤 두 수나 문자에 대해서 똑같은 숫자를 더하거나 빼주고 곱하고 나눠주면 그래도 똑같단 말이야. 이 관계가 똑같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이 말이에요. Substitution은 뭐야? 교체, 대체, 대신 넣는 거 substitute. 그래서 A하고 B가 같아요. 그러면 A 대신에 B를 넣어도 되고 B 대신에 A를 넣어도 되는 거잖아. 그 말이야. 그게 substitute. 교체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뭐 운동 경기를 하는데 축구 선수 중 한 명을 교체할 수 있잖아. 그렇다고 축구 선수가 12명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11명이잖아. 그런 것처럼 그런 뜻이야. 자, 이것도 이 성질, 이거 단어 addition, subtraction, multiplication, division, substitution 쓸 줄 알아야 되니까 이거 쓰면서 좀 외워두세요. 그래서 example을 한번 보면 지금 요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잘 봐봐. 자, 문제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양쪽이 똑같다. 3x 더하기 2랑 23 빼기 14가 똑같대. 그래서 뭐 어떻게 돼? 이 두 개 같다는 얘기는 이 두 개에다가 양쪽에 똑같은 어떤 숫자를 더해주거나 빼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도 이 둘은 똑같다는 얘기야. 그럼 그 관계를 이용해서 이 식을 풀어보라 이거지. 풀어보라는 얘기는 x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 식이 여기 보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풀면 좋을까 하면 먼저 여기 4x를 없애고 싶어. 그럼 어떻게 돼? 양쪽에 똑같이 4x를 더해줬어. 그치? 그럼 뭐야? 이게 두 개는 원래 같았었는데 이 4x를 더해주면 어떻게 돼? 그때도 계속 같은 거죠. 그럼 어떻게 이 4x는 마이너스 4x는 더하기 4x인 게 사라져. 그치? 그 여기는 7x가 돼. 그래서 7x 더하기 2는 23이 이렇게 됐어. 오, 이렇게 바뀌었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이쪽에 7x만 남겨야 되니까 양쪽에 또 빼기 2를 해줘. 똑같이. 그럼 어떻게 돼? 이게 두 개가 같았으니까 빼기 똑같은 수를 빼줘도 그대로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거는 7x만 남고 여기는 21이 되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x만 남은 게 우리가 x를 구해야 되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돼?
어떻게 x를 구해요? 양쪽에 7을 나눠주면 되지. 그럼 7로 나눠주면 여기는 약분돼서 1 되니까 x만 남고 여기는 3이 되죠. 그래서 답은 x는 3. 이게 x를 구했지. 그래서 우리가 그 구하는 관계를 쭉 보면 어떻게 돼? 아, 어떤 두 식이 같다고 해. 그러면 그 같은 식이 있을 때 양쪽 어떤 수를 더하거나 어떤 변수를 더하거나 어떤 수를 빼거나 더하거나 똑같이 나눠주면 그대로 그 같은 거는 유지된다. 이게 뭐냐, 이걸 말하는 이게 이거예요. Substitution 이렇게 문제는 풀어봤지만 이게 이런 법칙인지는 몰랐잖아, 그치? 그래서 이게 그런 거다. 그거 알아두시고 똑같은 문제도 풀어보면서 어떤 걸 이 문제 풀면서 이제 각 스텝별로 어떤 법칙이 적었는지를 써보는 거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뭐 이런 법칙인데 너무 중요한 법칙은 이제 여기 transitive property. A하고 B가 같고 B하고 C가 같으면 A가 C가 같다. 그치? 이런 법칙에 따라서 어떤 segment AB 길이랑 CD 길이가 같아. 그리고 CD 길이랑 EF 길이가 같으면 이 AB랑 EF 길이가 같다. 이런 거 되는 거. 그래서 우리가 길이에 대해서 했던 거를 segment랑 angle에 대해서 확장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마찬가지로 angle A 크기랑 B 크기가 같고 B하고 C 각도 크기가 같아. 그러면 AC 각도가 같다. 이거 그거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그냥 바로. 이 문제 보면 아까 한 것처럼 뭐 어떤 법칙을 썼는지 적어라 이거지. 저기서 보면 어떻게 됐어? 여기서 보니까 가로하고 5가 있어. 이걸 어떻게 해서 5x하고 빼기 5가 됐어. 여기서 이는 어떻게 된 거죠? 무슨 법칙 썼죠? 분배 법칙 썼네. 5x하고 이렇게 곱해줬어. 분배 법칙은 영어로 distributive property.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자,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x만 남았네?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게 됐다는 얘기죠? 양쪽에 마이너스 4x를 빼줬다는 얘기네. 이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그럼 뭐죠? Subtraction property of equality가 되지. 그래서 이게 x만 남고 여기는 4x가 사라졌지. 자, 여기서 뭘 하면 될까? 이제 양쪽에 뭘 해주면 되죠? 양쪽에 5를 더해주면 여기 x만 남겠죠? 그럼 뭐야? Addition property equality. 그래서 답은 이거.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다음 쭉 넘어가면 또 뭐 있을까? 이거 풀어야 돼, 이렇게. 이런 정도 해주면 되고. 이제 이게 proof하는 그런 것도 어떤 법칙 썼는지 이런 문제는 직접 한번 example 많이 있으니까 풀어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런 문제는 풀었던 거 보면 QR하고 PQ가 같고 PQ랑 RS가 같다. 그럼 QR하고 RS가 같은 거잖아. 그래서 요거는 equal 2x 더하기 5는 10x 빼기 3이랑 같다 해서 x 구하는 거죠. solve x에 대해서 풀으라고 그랬으니까 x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x를 넣어서 넣어주면 이 값을 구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supplement니까 3하고 2 더하면 몇 도죠? Supplement S니까 약간 8 닮았잖아. 180도. 그지? 2, 3하고 2 더하면 180도 맞네. 그죠? 이거 직선, 이 직선을 기준으로 보면 straight angle이니까 2, 3 더하면 180도잖아. 그렇지. 그리고 2가 147도 그럼 3은 몇 도지? 180에서 147도 빼주면 되잖아요. 그런 거. 자, 이상 2장도 이 정도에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요거 2장 문제 보면 이거 이렇게 아까 배운 그 vertical angle에서 이렇게 두 직선이 만날 때 서로 마주보는 앵글 크기는 어떻다고? 같다고 했죠? 1, 3 같고 4, 2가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이 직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직선은 뭐야? 모든 직선은 straight angle을 가져. 모든 직선. 그 다음에 1, 4 다음 1, 4, 4 다음면 180이 돼야 되고 마찬가지로 2, 3 더해도 180이 돼야 돼. 반대로 이 직선을 기준으로 볼 때 이 직선도 straight angle이니까 1, 2 더해도 180이 돼야 되고 3, 4 더해도 180이 돼야 돼. 뭐 그건 어떤 걸 쓰든지 상관없고 대신 중요한 건 그 관계식이랑 서로 마주보는 이 앵글 크기가 같다는 걸 이용해서 그래서 어떤 이 네 개 중에 식 하나만 주면 나머지 세 개를 금방 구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두 직선이 만날 때는 앵글이 네 개 생기고 마주보는 앵글이 크기가 같고 그리고 어떤 직선 기준으로 이 두 각도를 합치면 180이 된다. 그 식을 쓰면 나머지 다 구할 수 있는 거. 마찬가지 이런 문제 다 똑같은 문제. 두 직선이 있어. 마주보는 앵글 크기가 같아. 그지? 이 두 개 같고 이 두 개 같으니까 그 식을 통해서 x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그 x를 넣어줘서 이 각도를 구하는 거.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마주보는 크기가 같다. 이 두 개 같고 같다 식을 이용하면 여기서 x 구할 수 있고 이 두 식으로 y를 구해서 각각 x, y를 넣어주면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이런 문제 많이 나오니까 이런 문제는 민준이가 직접 풀어봐야 돼. 아빠가 아무리 설명해도 본인이 풀지 않으면 답이 없으니까 열심히 풀도록. 끝.